프라미스TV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 장 오 절 말씀으로 예언의 목적 신천지 총회장은 모른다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계시록 십 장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중요한 키워드는 계시록 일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요한계시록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해 오시는 그때까지 이 땅에는 재림의 징조, 환난과 시험이 끊이지 않는다. 그러나 그 환난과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천국으로 부름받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오는 이들이 구원받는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에 보면 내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계시록 일 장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겪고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일곱 교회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시험들, 환난들, 또 그들이 해야 될 사명, 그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요한은 다시 또 천국에 올라가서 천국이 어떠한 상황인지 그 모습을 요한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천국에서 예수님이 두루마리를 받게 되고 그 두루마리를 뗄 때에 이 지상에 일어나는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 천재지변이나 기근이나 또 시험이 일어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계시록 칠 장에 가면 입 맞는 자가 나오고 또 흰옷 입은 천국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또 그리고 계시록 팔 장 구 장에 가면 나팔재앙, 계시록 육 장 때보다 더 강한 광범위한 시험이 일어나는 걸 보게 됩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계시록을 받아서 읽어볼 때 계시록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이 아, 우리 교회가 관계가 되는구나. 우리도 여기에 관계가 되는구나. 지금 우리 시대가 이런 환난을 겪는 시대구나. 이런 시험을 겪는 시대구나. 그래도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이끌어 주신다. 이기는 자에게 천국의 영광을 누리도록 이끌어 주신다. 이 시험을 이겨야 되겠구나. 이 땅에는 환난이 끊이지 않는구나. 소아시아 일곱 교회만 이걸 느낀 것이 아니라 오고 가는 모든 교회들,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끊임없는 환난과 시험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시록 십 장에 와서는 다시 한번 천사가 나타나서 요한에게 사명을 줍니다. 지금 이 패턴으로 계속 갈 건데 너희들이 해야 될 사명이 뭐냐? 너가 해야 될 사명이 뭐냐? 천사가 요한에게 다시 한번 요한의 마음을 각인시켜주는 그러한 음성을 요한에게 들려주죠. 오늘 읽은 계시록 십 장 오 절을 보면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고, 이 본문을 신천지 마티아 지파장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바다와 땅을 밟았다는 것을 배도자와 멸망자와 한다? 어, 심판한다. 말씀을 가지고 심판한다는 것이죠.
바다와 땅을 밟았다는 것은 배도자와 멸망자를 뭐한다? 심판한다. 심판한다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신천지 계시록은 간단합니다. 계시록 일 장부터 십칠 장까지 성취되었다고 하는데 이거 전부 사십 년 전 장막성전 사건, 또 거기 들어온 청지교육원, 제가 신천지 강사를 지난주에 만났을 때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물었습니다. 장막성전이 니골라 당에 의해서 배도하고 타락했다는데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장막성전이 이 일곱 사람에 의해서 시작이 될 때 그들이 외친 주장이 뭔지 아시느냐? 신문에도 다 나지 않았느냐? 지구 종말이 온다, 불바다 된다. 이미 그들이 받은 계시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계시가 아니다. 그러니까 뭐 아담 하와는 뭐 에덴 동산에서 죄를 안 지었나? 그렇게 답변하시는데, 아담 하와는 하나님께로부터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았다는 분명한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처음부터 주장한 것이 계시받았다 해놓고는 지구 종말이 온다, 결국 불발이 되지 않았느냐. 그런데 무슨 그들이 선민이냐. 그리고 십사만 사천이 완성됐다는데 아무도 모르고 있고, 또 십칠 장까지 완성이 됐으면 계시록 칠 장의 휘무리는 성취가 되었습니까? 휘무리는 진행 중이라 그러더라고요. 총회장이 강단에 나와서 하는 말씀이 십칠 장까지 성취됐다, 계시록 칠 장은 진행 중이다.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다르고, 이거 거짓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또 뭐라고 하시는데, 그리고 계시록 십팔 장에 불이 떨어지는데 이게 실제로 개신교회에 불이 떨어지는 육적인 불 맞습니까? 신천지 그 담임 강사는 맞다 그러시더라고요. 계시록 십구 장에 예수님과 혼인잔치가 이루어진다는데 신천지 총회장 몸에 이미 예수님이 재림해 계시는데 또 십구 장에서 결혼잔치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두 번 재림한다. 그래서 신천지는 재림의 때 지금 재림했지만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아주 어렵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천지 강사님께 이렇게 말했죠. 강사님은 부인이 계시는데, 그래 부인이 십사만 사천 순교자 영을 이제 받게 되면 그 영이 남자가 될지 여자가 될지 모르는데 당신 부인 몸에 만약에 다른 남자가 들어와 있다, 동의가 됩니까? 신천지 강사는 아, 그런 영이 아니라고. 아니, 순교자의 영이면 영이지 그런 영이 아니라면 어떤 영입니까? 영혼인데, 영혼은 하나의 인격체인데 또 다른 인격이 그 사람 몸에 들어오는 건데 두 사람이 공존하는 건데 어떻게 이게 동의가 됩니까? 그러니까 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영이 아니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영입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총회장이 이걸 다 보고 왔다면 말해 줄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누구도 단 한 사람도 여기에 대해서 말을 못합니까? 그리고 성경에 이런 예가 전혀 없는데 어떻게 이걸 동의할 수 있습니까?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신천지가 십사만 사천 순교자의 영과 하나가 돼가지고 육체 영생한다는데, 그래 육체 영생에서 뭐 할 겁니까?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천년 동안 왕노릇할 때 개신교회는 불이 떨어져가지고 개신교인들은 다 죽은 상태거든요. 육체적으로 죽어요. 이제 세상 사람들, 아무것도 안 믿는 사람들만 남아있다. 그러면 십사만 사천 육체 영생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가지고 계시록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달달달 외운 그 계시록을 가르치는데, 아니 계시록 다 끝났는데 그 세상 사람들에게 계시록을 왜 가르치죠? 뭘 가르친다는 겁니까? 도대체 말이 안 됩니다. 이걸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신천지 강사는 이 땅에서 이루어진다, 죽기는 왜 죽느냐 이렇게 나오는데, 신천지 총회장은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는 예언이 무슨 뜻인지를 몰라요. 예언이라고 할 때 히브리어로 나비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맡기셨다. 또 헬라어로 프로페테리아, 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미리 말씀하신다. 미리 말씀하는 이 말씀 속에는 지금 일어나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신천지 강사는 요한계시록을 자꾸 예언서라 그러는데 신천지가 말하는 예언은 한자로 미리 예자를 쓰거든요. 예언 이러면 전부 미래에 일어나는 일로만 자꾸 해석하려 그러는데 프로페테니아라 또 나비라고 하는 이 원문의 이 뜻은 하나님이 맡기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말씀을 맡기는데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데 그게 전부 미래에 대한 내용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그 시대에 주시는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와 미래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이 예언은 미리 예자가 아니고 맡길 예자입니다. 신천지가 쓰는 예자와 우리 개신교가 쓰는 예자가 달라요. 이런 데서 격차가 있는 거죠. 예금할 때 맡길 예자거든요. 하나님이 요한에게 주신 말씀은 그 시대 사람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있고 앞으로 재림에 올 때까지 일어나는 일에 대한 예언의 말씀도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신천지는 그때 그 시대 사람들에게 주는 말씀은 없다. 오직 미래에 대한 말씀이시다. 이렇게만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저한테 계시록 일 장 삼 절을 보여줘요. 보라고. 목사님 보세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예언의 말씀, 이게 바로 예언이니까 미래에 대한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그 다음 구절을 보라고. 사 절을 보십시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그러니까 계시록 일 장 삼 절에서 이 예언의 말씀, 이 예언의 말씀 안에 뭐가 들어갑니까? 편지가 들어가잖아요. 지금 이 일곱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 내용이 바로 예언의 말씀이십니다. 그러면 예언의 말씀이신데 실제로 요한은 그 당시 일곱 교회 편지 보냈잖아요. 그 시대 주시는 말씀도 들어가 있단 말입니다. 신천지는 이걸 무시해요. 아, 일곱 교회 이거 아니다. 빙자해가지고 장막성전의 일곱 사자에게 주는 편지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지금 소아시아 일곱 교회 흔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유적지가 그대로 남아있는데 계시록에서 말씀하는 내용과 전부 일치가 되는데 그 시대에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고요? 그러면 장막성전에 보내는 편지 내용이라면 장막성전의 일곱 사자에게 주시는 내용이 일치합니까? 백 퍼센트 맞아 떨어집니까? 그러면 아, 백 퍼센트는 아니고 그 시대에 주시는 말씀은 백 퍼센트 딱 맞아 떨어지는데 요한계시록은 예언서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서라고 하는 것은 지금 그 시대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더 중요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예언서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언의 목적은 미래를 말하는 건 맞아요. 그러나 미래를 말하는 그 목적이 뭡니까? 지금 있는 이 사람에게 미래를 왜 말합니까? 예언의 목적은 지금 깨닫고 변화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지금 변화되는 삶, 지금 돌이키라고 예언을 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예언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신천지는 지금 당장 일어나는 변화에 대한 예언은 없다. 전부 미래에 대한 거다. 십사만 사천이 이루어지면 왕노릇 한다. 오직 거기에 포커스만 맞춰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사람들을 끌어모으는데 아닙니다. 예언은 지금 변화되는 삶을 요구하는 겁니다. 계시록의 미래의 예언을 우리에게 주시는 목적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이 계시록의 육, 칠 장, 팔, 구 장 이 재앙의 사건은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 그 시대 교회들도 포함이 되고 또 앞으로 오고 가는 모든 교회가 계시록 육, 칠 장, 계시록 팔, 구 장을 읽을 때 동일하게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봅시다. 구약의 선지자 중에 예레미야 선지자나 이사야 선지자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예언의 말씀을 받았는데 과연 그 시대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과 미래 주시는 말씀이 공존하느냐? 이 예언 속에는 항상 지금 주시는 예언과 미래에 주시는 예언이 공존한다. 모든 예언이 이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신천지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 두 가지 씨 뿌리는 예언이 있잖아요. 이것도 역시 그 시대 주시는 말씀과 미래 주시는 말씀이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팔 절을 보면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지금 예레미야 삼십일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간 상황입니다. 집집마다 사람들이 없어요. 남자들은 전부 노예로 붙잡혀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붙잡혀가면서 탄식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벌하신다. 내가 송아지같이 징벌을 받았나이다. 송아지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날뛰다가 지금 하나님께 징벌을 받습니다. 이게 예레미야 삼십일 장이 기록되는 배경입니다. 나라가 완전히 끝장나버렸습니다. 왕이고 신하고 전부 다 붙잡혀갑니다. 나라가 없어요. 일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만 남아있는 그 상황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백성들이 이제 탄식하고 회개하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마음이 너무 안 좋죠. 매를 들고 때렸지만 때리는 아버지가 더 마음이 아픈 거죠. 그래서 내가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이 절에 반역한 딸아 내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창조하겠다. 그러면 이 말씀을 받는 사람들은 위로가 되죠. 지금은 끝장났는데, 황폐한 세상인데, 도무지 희망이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새 일을 창조하신다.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이 여자가 남자를 둘러싼다. 이게 무슨 내용일까? 여기 여자는 그냥 보통 일반 여성입니다. 예. 그 다음에 둘러산다. 그 여자들이 남자들 둘러산다. 테르소바라고 하는 이거는 감싸고 돈다. 그리고 가베르라고 하는 이 남자는 강한 남자들을 둘러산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이제 중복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남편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둘러싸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거다. 그런 의미도 포함이 되고, 또 하나 포로된 백성들이 이제 돌아오면 그러면 이제 여기 있던 여성들이 그 기쁨의 표현으로 남자들을 둘러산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예언의 말씀을 받을 때 위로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돌아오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때 새 일을 창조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마를 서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야, 끝장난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다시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한다는 거죠. 그런데 예레미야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았더라. 예레미야는 꿈을 통해서 계시의 말씀을 받은 거죠. 그런데 다시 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그러니까 꿈에서 들었던 내용이 다시 한번 반복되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그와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서 깨어서라고 하는 이 깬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적극적으로 개입한다는 의지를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할 때 바벨론의 포로로 이끌어가게 한 것이 하나님의 강한 의지였거든요. 그랬던 것처럼 이제 내가 다시 이들을 세울 거다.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겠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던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조상들이 맺은 언약, 시내산에서 모세로부터 율법을 가지고 약속을 했죠. 상반간에 아, 우리 계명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백성들에게 달달달 가르쳐라, 외우게끔 가르쳐라. 그렇게 가르쳤는데 백성들이 타락을 하더라는 거죠. 율법을 열심히 가르쳐도 결국 타락을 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첫 번째 언약이거든요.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뜨렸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새 언약을 하는데 삼십삼 절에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알아듣느냐 못 알아듣느냐? 못 알아들어요. 모세로부터 십계명을 가지고 언약을 맺었다. 그건 이해가 되죠. 자기들이 경험했으니까. 경험한 건 이해가 되는데, 아니 마음에다가 법을 세운다고? 마음에다가 기록해 준다고? 이게 뭐지? 아니 이해도 안 되는 거를 예언해 주신다? 이해도 안 되는 내용을 왜 예언해 주시지? 이런 궁금증을 우리가 가져야 되거든요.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해가 돼야만이 다 아는 것은 아니거든요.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잖아요. 나는 지금 현실이 끝장났는데 캄캄한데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거다. 이해가 안 돼요. 이해는 안 되지만 하나님이 신뢰가 돼요. 예언의 목적은 바로 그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된 백성들이 돌아올 거다. 그건 이해가 돼요. 이 땅이 다시 회복될 거다. 그건 이해가 돼요. 그런데 앞으로 또 새 언약을 맺을 건데 이제는 약속의 말씀을 돌에 새겨가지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마음에다가 기록해 주겠다. 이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구약의 선지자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예언을 받아요. 지금 이해되는 내용과 이해되지 않는 미래 메시아에 대한 예언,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받아요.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 그런데 신천지는 뭐라고 합니까? 이 예언을 그 시대에 주시는 말씀이 아니고 전부 신천지에다가 끼워 맞춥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사 절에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마음에 하나님이 말씀을 새겨주면 하나님을 자동으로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 사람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자동으로 알게 된다고? 안 가르쳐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신천지는 새 언약이라 그래가지고 새 언약이 계시록이다, 계시록을 달달 외워라, 마음에 새겨라, 웃기는 소리 하고 있습니다. 안 가르쳐도 된다, 가르치지 않아도 알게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달달 가르쳐가지고 외우라, 이게 새 언약이다. 성경을 전혀 모르는 겁니다, 신천지 총회장은. 아니, 그럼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안단 말인가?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가르쳐준다고 사람이 압니까? 아니, 분명히 알고 있는데 왜 죄를 지어요? 듣긴 들었는데, 배웠는데 왜 죄를 짓느냐고. 모르는 거예요. 그게 배웠다고 아는 겁니까? 그러면 안 가르쳤는데 어떻게 아느냐? 그래서 새 언약이라는 게 성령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이죠. 예수님이 죄값을 치르고 나면 성령이 오셔가지고 성령이 그 사람 마음속에서 가르치고 이끌어 주시고 깨닫게 주시고 성령의 역사를 말씀해 주는 거죠. 그런데 이걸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 말씀을 하는데 이 백성들이 어떻게 알아듣겠어요? 그래서 예언은 이 두 가지가 같이 중복이 됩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될 거다. 그러면 그 시대 사람들은 위로가 되죠. 이야, 하나님이 진짜 새 일을 하시는구나. 우리가 가르치고 가르치고 가르쳤는데 실패했는데 안 가르쳐도 알게 된다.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는 역사를 하나님이 하신다. 이야, 이게 어떤 일이지? 앞으로 그런 세상이 오는구나. 근데 그런 세상이 지금 왔거든요. 지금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영적 세계를 믿게 하고 깨닫게 해주고 놀라운 일을 지금 우리가 겪고 있죠. 그런데 이걸 신천지는 새 언약이라 그래가지고는 계시록을 달달 외워라. 다시 구약 시대로 돌아가고 있으니 신천지 총회장이 계시록을 알기는 뭘 압니까? 보세요. 삼십사 절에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니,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고? 죄를 다 사함받게 준다고? 이해는 안 되지만 위로가 되죠. 야, 이런 날이 온다고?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이런 계획을 갖고 있다고? 우리 후손들에게 이런 계획을 갖고 있다고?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죄를 다 사해 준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그 시대의 예언도 있고 예수님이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한 예언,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걸 다 이루시는 예수님이 알파 오메가입니다. 여기에 무슨 신천지 총회장이 들어올 자리가 있습니까? 속지 마세요. 그런데 신천지 총회장이 예수님은 그 시대로 끝났다. 이건 거짓 선지자입니다. 거짓 그리스도입니다. 사탄의 미혹입니다. 열두 지파에 들어와야 된다. 계시록을 달다 외워야 입맞는다. 신천지 총회장은 예언을 모릅니다. 예언의 목적을 전혀 몰라요. 예언의 목적은 지금 그들에게 깨닫게 해서 돌이키게 하고 변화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미래를 보여주면서 지금 깨닫고 변화되어서 준비하라는 이것이 예언의 목적입니다. 신천 총회장은 박태선 집단의 십 년, 유재열 거기에 장막성전에 또 몇 년, 또 통일교 사람과 관계되면서 전부 주워 들은 거 갖고 짜집게 가지고는 자기 교리서 만들어 가지고는 지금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 노릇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삶을 보여주잖아요. 지금이 중요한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는 삶이 일어나는 것이 중요한데 계시록을 달달 외운다는 사람이 상식 이하의 죄를 짓고 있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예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거짓 선지자고 거짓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을 전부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동조하고 있는 지파장들, 강사들 책임져야 돼요. 총회장이 사망했는데 깨닫지 못하고 교리를 변개한다. 전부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던져집니다. 신천지 총회장은 예언의 목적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신천지 총회장은 자기 욕심대로 계시록을 풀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이 신천지 계시록을 막을 수 있도록 기도의 사명자들을 일으켜 주시고 말씀의 종들을 일으켜 주십시오. 예수님.